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별로 힘들긴 한데요.
저희가
아, 그런데
근데 저희가 처음이라 가지고
유튜브에 유자도 몰라요, 저희는.
아 유튜브에 귀찮은 알죠.
그만큼 초보라는 뜻이죠.
저희 저 앞에 있는 게스트분이
게스트분이 아니고 카메라맨.
아 카메라맨 분이
저희를 찍어주고 있는데 너무 고맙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아무리 못해도
아무리 못해도 열심히 노력은 하겠습니다. 저희는 하루에 유튜브가 2개씩 올라가고요.
예
네, 오늘 한번 찍고 한 몇 분 있다가 다시 올라갈 거예요.
맞아요.
그건 게임 방송으로 할 거고요.
예. 그리고 허리케인 마녀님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말하지 마.
딸랑이도 눌러주십시오. 저희도 최선을 다할 거니까 딸랑이 구독과
밑에 있는 빨간 버튼 눌러주세요.
제발 눌러주시고요. 빨간 버튼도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부탁합니다. 저희 이제 게식을 마쳤고요.
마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뭘 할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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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저희가 이제 성우님 님 집으로 가가지고
할 건데요. 지금 집까지 가는데 계속 찍어줄 겁니다.
아닙니다.
자 일단은
아, 그건 안녕하세요.
사람들한테 말해 일단.
제가 오늘 럭키블록을 준비했고요.
장난치지 마.
이 못생긴
아 제대로 하라고 이성호.
아, 장난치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호고요. 이쪽에 진호고요. 이쪽에 저희 카메라맨 태민이 형이 있는데 같이 하기로 했어요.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유이땅. 으엉 망함.
오늘은 저희끼리 협동입니다. 싸우는 게 아니라.
어우, 마지막에 엔더 드래곤을 잡을 거거든요.
못 잡으면은 저희
형아
형아, 형아, 내 마음이야.
아니야, 난 상관없어.
죽어.
안돼 양털.
나는 일단
형아, 양털 있어야 돼.
황금사과 나왔다.
으엉, 망했어요. 내가 양털 있어야 돼. 버리면 안 돼.
진짜 이미 세이브 해놨어. 아, 진짜. 야, 여기 렉존이다 갑자기.
앙, 기모티.
야, 너희 그 뭐지? 아이템 바닥에다 버리지 마.
바다 없거든.
야, 잠깐만요. 저는 이거 부실게요.
양털 개 많이 나왔고요. 아, 좋고.
아, 맞다. 얘들아, 곡괭이 챙겨놔라.
형아 이거 뭐야?
아니, 얘들아, 곡괭이 챙겨놓으라고.
너 곡괭이 없어, 진호야, 혹시?
있어.
형아, 이거 뭐야?
나 아이템 너무 많이 나왔어.
얘들아, 잠깐만, 나 렉이 너무 심하거든, 지금?
아!
난 아이템이 너무 많아.
나도.
얘들아, 잠깐만, 나 이것 좀 설정할게.
나 아이템 좀 버려도 돼?
니가 알아서 해.
나 양털 13개하고 11개.
장미꽃이다.
야, 너 미로야? 걔 고생하게. 어, 뭐야, 벌써.
형아, 그냥 나왔는데?
어, 뭐지? 왜? 야, 나만 지금 길이 안 좋아.
나도 안 좋아.
아, 좋고. 형아, 이것 봐. 형아, 갑옷?
형아, 나 저쪽, 나 바로 앞에 거미줄 건너라고 해놨어.
응? 어, 너 거미줄이야, 벌써?
응, 봐봐.
어, 아니구나. 아, 그거 너 거기, 난 점프맷이 있어. 아니, 진짜.
이럴 바엔 그냥 이거 캔다.
야, 잠깐만, 나 시야가. 야, 너희 아이템 바닥에 다 버렸냐?
왜?
다 먹어놔야 돼, 그거.
왜?
아니, 이게 렉이 너무 걸려.
바닥에다 뿌리면?
뿌리면 렉이 엄청 걸려가지고 뿌리면 안 돼.
내가 한번 뿌려볼게.
아, 하지마!
렉 걸려?
어, 하지마.
렉 걸려?
나 지금 설정하는 중이야, 그래가지고.
형아, 저 아래 이상한 거 있어.
잠깐만.
저 아래 나 거미줄에 걸려 죽었어.
아, 너 울타리 거의 넘어가는 거냐?
응. 왜?
뭔지 몰라가지고.
봐봐.
형아, 나 아이템 다 버렸어.
아!
아니, 씨.
나 시프트 안 눌렀다, 실수.
야, 잠깐만, 저기요. 저는 게임, 잠깐 날라가겠습니다.
네? 왜 날라가요?
그러니까 저는 울타리 점프 못합니다.
저도 못해요.
저 방금 울타리 점프 봤어요. 그리고 내 구간 여기 점프면 너무 길어. 이게.
아, 양털 그만 좀 나오라고!
너 몸은
야, 먹어놔야 돼, 랑톨.
아, 양털이 2세트가 나왔어.
아니, 근데 양털 많이 있으면 더 좋을걸?
많이 있으면 좋은데 벌써 꽉 찼어. 형아, 양털 바닥이야. 아, 이게 말이 됩니까?
될 수도 있지.
이거 좋나, 형아? 나 철투구 나왔어.
네가 격졌는데 네가 되지.
이거 알아서 봐봐. 이따가 내가 볼게. 아, 나 거미줄 지역이야.
네가
거미줄, 아, 좋네. 형아, 나랑 바꿀래? <gasps> 다이아몬드 좋고요.
어, 너희는 왜 이렇게 렉이 안 걸리냐?
나 지금 조금 렉 걸려.
어? 안 돼! 형아, 내 바로 앞에 뭐가 있는지 알아?
응, 너 설마 죽었냐? TNT?
봐봐.
뭐 있는데?
아, 그거 괜찮아. 그거 쉬워.
그거 쉬운데.
응.
그냥 뛰어가.
뛰어가면 이겨.
아!
아, 어떻게 그거 해주냐?
그러니까 뛰어가라니까.
야, 나도 그거.
야, 너희 건네기 안 나왔냐? 나 건네기가 없어가지고.
나 건날개 있어.
야, 어쩔 수 없다. 이거 그거 부셔도 된다. 검 갖다가.
뭐.
나 순간이동할 수 있어.
그거 거미줄. 렉이 너무 걸려.
형아, 난 지금 이게 있어.
야, 그 대신 엔더 진주는 쓰지 마라.
제발 물건 좀 그만 나오라고. 나 물건 버릴 거야.
아, 버리지 마. 나 렉이 너무 심해져. 야, 나 엔더 드래곤 오늘 잘 못 잡겠는데? 렉 때문에? 이거 엄청 렉종이네, 네메스.
아, 나도 렉 걸려, 지금.
오케이, 나 나왔다. 야, 내 핸드폰을 보라고, 이것들아. 아, 어머나.
나랑 비슷해. 어, lucky villager다.
나 아까 그거보다 더 심했어래.
하긴 너는 인정한다.
아, lucky villager 제발 좀. 아, lucky villager 죽지.
아니야.
저 lucky villager.
야, lucky villager 남겨놓으면 좋아.
아니야, 아이템 안 팔아.
왜 안 팔아?
다이아. 아, 다이아도 안 나.
아, 진짜 나 너무 템이 안 좋아.
나도.
난 활 하나 있어서 다행이다.
야, 진짜 버리지 마. 나 지금 렉이 난 지금 렉이 너무 심해, 지금 엄청.
죽으라고. 아, 저놈.
나 내가 죽여줄까? 나 활 있는데.
오케이, 나도 활 나왔다.
나 지금, 어? 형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왜 이렇게 좋은 거로만 나와?
어떡하냐. 칸이 꽉 찼어.
몇 개 버려?
오케이. 오, 안 돼! 철칼 떨어졌어. 주민 저리 가. 이렇게 엔더지. 엔진. 엔진, 빙그렁, 빙그링그링. 또 뭐야. 검 갖다 부셔도 된다고 봐봐, 그거. 나 아까 말했잖아. 어머나. 왔다.
나 또 활 나왔어.
나 그냥 갈 거야.
얘들아, 빨리 와. 나 지금 여기.
어? 아, 잠깐만, 소유성 이걸로 부시면 되잖아.
어? 형아.
안 부셔지네.
야, 그걸로 안 부셔져. 야, 얘들아, 내가 니네들 스폰 쪽에다가 용암 설치했다니까 거기다 쓰레기 버려라.
아니네. 응.
용암이 어딨냐. 용암. 나 이제야 조금 렉이 안 걸린다. 조금씩 렉 풀린다.
나 왜 자꾸 나 황금사과 많이 나와.
진짜 몇 개야?
형아.
야, 황금사과 조금 주라.
나도 나 황금사과 없어.
난 아예 없어.
나도 아예 없어, 바보야.
너.
지금 오늘따라 황금사과 하나도 안 나왔어, 그러고 보니까.
아, 나
야, 먼저 온 사람 내 쪽으로 와라.
쉘코나.
그리고
아, 검 왜 이렇게 잘 돼?
나 죽었어.
1, 2, 3, 2 마법으로 살해당했습니다.
예. <laughs> 다 죽네, 애들이.
그거 해줬네.
야, 나 독포션 맞았어, 독포션.
오, 로키 좋아. 나도 로키 아직 남아있지.
나 위더 그거에 두 번 맞았어.
안 됐다, 야. 아, 이거 곡괭이 몇 개 남겨놔라. 아, 이거 활 밖에 없나?
죽어! 너는 좀.
내가 너
아, 나 그래도 활은 있어야 되니까.
죽여줄까?
너 말고, 징징이.
나무도끼 안 써야지.
너 지금 나 활 있는데.
야, 아까 처음에 받았던 곡괭이 이거 버려야
나?
형아, 저쪽 위험한 게 있어.
된다. 뭔데? 어, 철검 하나 있네?
폭발이 있어.
아, 이거 안 좋아.
나 폭발 저거 터트려도 돼?
하던가, 네가 죽는 거지 뭐.
나 어떡해? 벌써 끝나가.
야, 망했다!
야, 너 몇 프로야?
야, 망했다. 나 활 실수로 화살을 버렸어.
성우야, 너 몇 프로야?
활 버릴 수밖에.
나 몰라.
야, 여기서 활 잘 쓰는 사람.
나 황금사과, 반짝반짝 황금사과 2개 정도 나왔는데.
난 15개.
아, 나 템빨이 너무 안 좋아.
잠깐, 나 일단 가보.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아. 오, 이거 좋아.
형아, 나 끝났어.
빨리 와. 여기 템 버리는 거 어디 있어?
너 벌써 끝났어?
응.
나 아직 나 절반도 못 했는데?
신발. 신발 원거리 공격밖에 없네. 수중.
왜 이렇게 못하니?
너 뭐뭐 나왔는데?
그리고 이것도 경고 써야 되겠다, 신발.
나 안 좋은 거밖에 안 나왔어.
버려야지.
억스.
뭐하냐?
아, 형아, 나 또 천구간이잖아.
<laughs> 야, 너희 끝나면 나한테 와. 내가 스폰해줄게. 아, 맞다. 나도 여기 해야 돼. 야, 갑옷 벗어라, 오면은. 아, 내구도.
왜?
그러니까 내구도 깜빡이었다. 자, 나는 여기다 일단 나는 인벤 세이브 해주고.
아, 나 거미줄 있는데, 야, 진짜.
아, 그래서 내가 거기 부시라고 했잖아, 내가. 난 일단 캐고 있어야 되겠다, 럭키블럭. 너희 어디냐? 오케이, 엔더. 잠깐만, 항상 나초 좀 바꿔야겠다.
나 양털 좀 쓸게.
엄마.